할게요. 마커트. 블루하고 사기 칠게. 오케이, 그만 되게? 오케이.
하나. 오, 아카츠키로 아카츠키.
십육, 십육.
조사이카드 효과 발동. 조사이카드 효과 발동. 리카츠키. 리제츠키, 리제츠키. 삼루 원서치 원드랍.
어때? 난 캔슬 할 타임인가?
그래, 그래서 내가 공투라이 삽니다.
오늘 오늘 안 되는 날.
오! 개사기.
뭐지? 난, 난 뭘, 뭘 본 거지?
개사기. 원드로?
갈게요. 이거 이게 맞나?
공격하세요. 해작 플레이.
얘네 연정 효과 뭐야?
저 삼루 원서치 어떻게 해야 되죠?
아, 한명 터치야? 이분 쓰지 말고 그냥 그냥 결정해.
리제츠키. 장비는 거 존나 많아 진짜. 하여간 리제츠키로 리제츠키를 갖고 오는 개사기 플레이.
사기치는 거야.
결과적으로 풀 나오네.
존나 파워가 올라가니? 안 올라가? 배틀 사이드 이죠? 다이렉트 레스터 이죠?
아니야, 근데 대박축이 상관이 없는
사이드 일자
상관이
필요 안 받아?
메모리 스노우의 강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없어요.
없어요. <laughs>
이거
쓰고 무카로 바꾸면은 방금 같은 경우는 완전 나
다
와, 나 씨발.
아 근데 각은 괜찮았어.
김가영이 저거 빌려줬을 때, 저거 빌려줬을 때, 저 집중이 되게 두 장 들어가 있다는데 한 번도 못 잡았거든, 저.
사이드 이 점?
이때도 많이 한 판 하지.
그것도 제하지 않아?
그래서 이걸로 다 주는 거야.
스위트 렘랑, 렘한테 퍼브 쳐?
어, 왜
삼천오백 프런트 일 점.
이 점 먼저. 이천오백 프런트 일 점.
아니야, 된다고.
음.
와, 너 진짜 천재다.
파워 천오백. 이 점? 프런트 어떻게 쉴까? 한 장 보관해서
바로 나오죠.
바깥쪽 계산 지금
참고로 얘 효과 봤습니다.
에메리아
스톡 다섯 개 이하일 수 있어.
이 점. 삼 점 프런트.
상관없어. 플래시 마코토.
아니 뭐 효과 못 쓰는 게 뭐가 중요해? 데미지만 넣으면 됐지.
그럼 데미지.
앵커 페이지긴 하지.
하나씩 하나씩. 효과 선언. 전체 마이너스 사천.
안 된다니까.
전체 마이너스 사천.
사천?
아니 그게 아니라
얘 유천이잖아.
어, 어 그럼 돼.
이러면 얘 살아 죽어. 아, 이건 가이잖아.
팔천오백이잖아.
아, 이건 가잖아.
마지막에 다 원래대로 돌아오잖아.
그러니까 이, 돌아오, 돌아오고 가는 거지.
End phase여가지고 어, 그니까, 또, 그니까 정확하게 타이밍 똑같아 그냥.
아, 됐어.
End phase니까.
안 죽지.
어, 얘는 안 죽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 씨발 클라이막스 클라이막스 안 갔 클라이막스 안 킨 상태였으면 진짜 죽겠다.
아니면 안 낀 상태였으면은 안 나오지 않았어.
응.
프론트로 지랑하네?
칠천오백씩 팔천오백 팔천오백씩이어도 살았다.
에코 집고 추억.
일,
램 두 개 이상 있다. 사다시.
일, 효과
안장실. 체크해서 영렘.
잘 쌓는 게 좋았는데.
대기실에서 나왔어야지.
어?
대기실에서 나왔어야지.
대기실 서로 battle phase 중에 대기실에서 나왔으면. 어.
프론트 선언? 삼 점 원드로? 아, 있네. 왜 있지? 갑자기. 프론트 선언? 사 점?
효과 못 쓰는 게 중요, 효과 못 쓰는 게 중요하다. 데미지만 들어가면 됐지.
네,
와, 야, 지금 심지어 구간 보니까 얘 효과 썼으면은 세 번째 장 보고 저 한 장 보겠을 거잖아. 그럼 바로 체크.
사 점.
이 플러스.
안 해.
왜요?
내가 선언 첫 번째 확인.
와.
하나만 보고 가자. 내가 삼 점.
얘가 막
이래서 보고 할게요.
웬 영상이야? 이것이 바로 난민의 바이스 하면서 영상을 찍는 거야?
응.
존나 많다 저거. 왜 많지?
영매 때문에 많이
<laughs> 영 레벨 세 찬에서 그런 거 아닐까?
영영 세트라면 스톰 많죠.
한 번 더 효과 쓸게.
개사기.
준비 잘했네.
준비한 적 없어.
준비했지. 어차피 연동 갖다 하나 갖고 오고 문 갖다가 아트치 갖고 오고. 기민하게.
아, 뭐해.
저렇게 청색인데 왜 데이지를 서치하죠? <laughs> 청색인데 왜 데이지를 서치하죠? 색, 색 다 어디 갔어 이제?
궁금하지?
그런 거 없어졌어.
아, 너 있어 이제. 한 번만 더 쓸게.
잭도 있어?
당연하지.
와, 너무 세다.
응? 파워가 몇이지 얘네? 그대로야. 아, 얘는 오천오백.
어?
얘는 오천오백이고 그대로.
혹시 파워 증가가
음, 그런 거 있을 리가 없지.
사이드 어택 시?
음. 몇 장 봐? 한 장씩 봐.
두 장만 볼게.
와, 선언하는 거 봐 저거.
트리거 공개.
두 개? 공개가 있나?
아, 아, 사이드 사이드.
사이드 일 점.
일장 일장.
수원 방패? 책을 올리고
개사기 카드 효과 발동.
백맨 밑으로 가나?
음.
야, 근데 저래 뭐야?
잘 썼다?
삼 점?
데미지만 들어가면 됐지.
맞아.
<laughs>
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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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테이가 없다, 얼테이가.
아! 아, 이렇게 이점
원래 사이드였잖아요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,
체인지는 나,
응.
체인지.
나올 수 있을 거예요. 아마.
데미지만 들어가면 됐지.
집중!
어? 뭐야? 너가 왜 여기 있어?
와이트.
난민 뭐야? 난민 뭐야?
모르겠다.
아, 책책비 맞네.
진짜 쇼크.
와,
인생 도박이지. 나 다이렉트. 삼 점.
어림도 없지.
불 안 받아. 프론트. 삼 점. 또 끊을 것 같아. 어머니.
<laughs>
하트. 아, 삼 점. 졌다. 계산하죠.
어, 이건 맞아.
아, 이건 왜 맞아?
와, 귀신같이 삼 렙 가네.
스톱 안 줄라고.
와, 심지어 저 들어간 거 뭔지 알지?
뭐야?
여기 여기 있잖아, 추억의 미.
어, 내가 준 거 같아. 내가 좋은 거 줬, 내가 좋은 거 줬어?
야, 근데 저거 왜 마지막 데미지 저거냐? 소름 돋네.
내가 좋은 놈으로 줬다?
여러분 이거 해야 되나? 안 돼. 나오겠지 뭐.
핫! 둘! 셋! 드르르드르르.
그냥 하나 보내면 되지.
그러면 하나 보내주면 안 돼?
카드.
플룩 자폭에다가
아,
하하하. 이걸로 뽑는다 생각해야겠다. 이걸로 뽑는다 생각하면 되겠지?
뭐를 뽑아?
그거를 삼 년 연속.
아니 그거 더 어떻게 뽑아? 아 씨발 일 점 회복했다.
대박이야.
<laughs>
대상이야.
플레이어 능력 일 점 회복.
<laughs> 대상인데?
한 번만 더?
오케이, 인정해줄게.
생각이 바뀌었어.
왜 이렇게 우정이야. 생각이 바뀌었대.
나 혼자 좀 사기인데?
에허, 한 장을 들어가지.
카페닉이 나올 거야.
내가 선물로 준 거 쿨하게 버려버리네. 아, 회 있네.
냉면이 확인, 한번 확인만 할게.
아, 오케이, 인정.
죽여버릴 거야.
가드!
하지마.
기지?
왜 있냐?
한번
<laughs> 당황했다 지금. 아니 저거 왜 있냐 씨발.
그니까 저게 왜 있지? 몇 개야?
어?
대시에 네 개 있던 것 같은데.
맞아.
많이 있네. 아, 네 개면 쉽게
아 올렸어.
오케이.
응.
그러네, 이거 먼저 지켜야 되네.
뭐 올릴까?
어?
뭐 올리래?
이거 삼 렙 나올 일에. 삼 점. 파워 내가 이길까 혹시?
아, 당연히 지지.
다섯 점 들어가니?
어, 많이 돌아가지.
많이 들어가네.
삼 점이야? 여덟 개 돌아가서 안 끊었으니까 다섯 개 돌아가면 끝나?
너 꾼꾼이?
어. 본능 꺼주면 안 돼.
어림도 없죠?
어림 없대?
저것도 한 맞으면 잡아야지.
잠깐만. 카운터 어택 이 점에 삼 점. 아, 그 와중에 삼 점이 또.
삼 점이 떴다고?
고마워.
찾았고 어림없죠?
자, 이 게임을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좀 해볼까?
하나?
하나밖에 못 나와 심지어.
하나 괜찮아.
이게 대기실에 큰 거 많아?
아! 리제츠키가 답이었다고? 거짓말 치지 마, 얘들아. 아, 엄마. 아, 램 남았어? 없을 것 같은데. 모르겠다, 이 게임. 게임은 정직한 사태지.
너무 정직하다.
삼삼삼.
파워가 아 죽게. 만오백. 만오백? 어, 만오백. 삼 점. 너도 만오백이야? 어. 같이 죽어. 그래? 삼 점. 쫄 한번 뜨면 되겠다. 삼 점.
죽어?
똑같아. 삼 점. 돈 다 뺐다, 백 퍼센트.
다 뺐다.
그러면 어떻게 다 이길 수 있어? 모르지?
아, 진짜 일 번 메타 있어서 다행이다.
맞다.
진짜 일 번, 지금 일 번 메타 아니었으면 개좆 같았을 건데.
얼마 다 아니었으면 나 죽었, 죽었을 수도 있어.
어.
아, 전부야? 내 마스터 전부요. 다른 자신의 마스터 전부에 클로 안코를 얘를 어떻게
백이십구에서 여덟 장.
우승했어요?
내가 찍었어. 다 찍었어. 알겠으니까 화내지 마.
남면 걔 좀 좋아한다? 해. 짱 맞네? 전부 좀 잘한다. 다음 턴 세 칸 가져오는 거야? 이걸, 아, 했구나. 할게. 음, 깜빡해.
각겜.
비거란다. 일 점. 싸늘하다.
오! 뭐야? 어? 이거 끊는 걸 예상을 한다고?
수고하셨습니다.